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로우폴리 자동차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버전은 블렌더 삼 점 일입니다. 그 전에 먼저 Mirror Modifier add-on을 이용하는 게 편리한데요. Edit, Preference에서 add-on을 간 다음에 Mirror를 검색해줍니다. 이 Auto Mirror라는 add-on이 있는데 이 add-on은 블렌더 자체 내장 add-on으로 별도로 설치를 안 하더라도 여기 Enable 버튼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카메라와 라이트는 지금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H키를 눌러서 hide를 해주겠습니다. 제가 입력하는 키보드와 마우스는 여기 오른쪽 아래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기본 큐브를 선택한 다음에 Tab키를 눌러서 Edit mode로 가고 그 다음 N키를 눌러서 이 sidebar를 실행해 줍니다. 그러면 여기 Edit이라고 해서 Auto Mirror라는 add-on이 있는데요. 기본 X축으로 해서 Auto Mirror를 체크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X축을 대칭으로 해서 mirror 기능이 적용됩니다. 컨트롤 R을 눌러서 loop cut을 실행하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눌러서 다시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위치를 잡아줍니다. 여기서 Face Select 또는 숫자키 삼을 누른 다음에 이 face를 선택하고 Extrude 하기 위해서 알파벳 E를 눌러서 이렇게 차량 모양을 잡아주겠습니다. 뒤쪽으로도 잡아줍니다. 그리고 위에 부분을 선택하고 스케일 단축키 S를 눌러서 크기를 적당하게 잡아주겠습니다. 로우폴리 스타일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지금 비율은 계산하지 않고 있습니다. 조금 더 앞으로 잡아당기고 싶으면 이 Edge Select를 하거나 숫자키 이를 누른 다음에 Shift 키를 누른 채 옆에까지 선택하고 이동 단축키 G, G를 두 번 누르면은 이렇게 앞뒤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뒷부분에 대해서도 Shift 키를 누른 채 선택하고 G, G를 눌러서 뒤로 살짝 옮겨주겠습니다. 창문을 만들기 위해서 컨트롤 R을 누르고 loop cut을 실행한 다음에 왼쪽 클릭 후 살짝 앞으로 옮겨주겠습니다. 위치를 확정했으면은 다시 컨트롤 R을 누르고 마우스 왼쪽 클릭, 다시 살짝 옮겨줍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다 선택 해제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면을 선택하기 위해서 숫자키 삼을 누른 다음에 알파벳 I를 눌러서 inset 기능을 실행시켜 줍니다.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Shift 키를 누른 채 뒤에 있는 창문도 선택하고 알파벳 I를 눌러서 이렇게 창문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Extrude 단축키 알파벳 E를 눌러서 살짝 안쪽으로 옮겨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mirror 기능이 적용되기 때문에 왼쪽 오른쪽 동일하게 창문이 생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 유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 Face Select 상태에서 이렇게 정면 유리를 선택하고 알파벳 I를 누른 다음에 살짝 잡아줍니다. 그러면 이때 이 정면 창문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이렇게 경계가 없어야 되는데요. 이 왼쪽에 Inset Face를 선택한 다음에 boundary를 체크를 해제해 주면은 이쪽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Extrude 단축키 알파벳 E를 누르고 뒤로 살짝 잡아줍니다. 뒤쪽에 있는 창문에 대해서도 알파벳 I를 누르고 E를 눌러서 뒤로 살짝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R을 눌러서 loop cut을 한번 실행하고 이쯤에 한번 선택해 줍니다. 다시 컨트롤 R 왼쪽 클릭해서 위치를 잡아주겠습니다. Shift 키를 누른 채 이 모서리를 선택한 다음에 이동 단축키 G, X를 눌러서 살짝 차량을 이렇게 유선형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아래에 대해서도 Shift 키를 누른 채 선택을 하고 G, X를 눌러서 살짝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자동차 바퀴를 만들어 줄 건데요. Edit mode 상태에서 Shift A를 눌러서 실린더를 하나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이 vertex가 처음에 삼십이 개가 기본인데 여덟 개로 바꿔주고, 그리고 여기 이때 중요한 게 이 mirror modifier가 실행되면서 이 modifier를 체크해 보면은 기본으로 clipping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이동 단축키 G, X를 눌러서 움직여 보면은 이 가운데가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각각 떨어져서 실린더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다시 컨트롤 Z를 누른 다음에 이 clipping을 체크를 해제해 줍니다. G, X를 누르면은 이렇게 가운데가 붙어 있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R, Y를 눌러서 구십을 눌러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줍니다. 정면 단축키 일을 누르고 스케일 단축키 S를 눌러서 이 적절하게 이 차량 바퀴 크기를 잡아주겠습니다. 그리고 S, X를 눌러서 이쪽으로도 크기를 잡아줍니다. 측면 단축키 삼을 누른 다음에 G를 눌러서 이 차량의 바퀴가 위치할 곳을 잡아줍니다. 바퀴를 만들기 전에 먼저 이 바퀴가 위치하는 곳에 이 휀더 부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Shift D를 누르고 Y를 눌러서 뒷바퀴도 잡아줍니다.
이 선택된 상태에서 이 다른 쪽 바퀴도 선택하기 위해서는 여기다 마우스를 둔 다음에 알파벳 L을 누르면은 이 연결되어 있는 mesh가 다 선택이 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Face 여기 Intersect Boolean을 체크하면은 이 원래 차량에서 선택된 부분만 이렇게 빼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바퀴를 다시 만들어 주겠습니다. 동일하게 Shift A를 누르고 실린더를 선택하고 이번에는 vertex가 여덟 개가 아니라 스무 개 정도로 해서 조금 더 차량 바퀴 모양에 가깝게 하겠습니다. 지엑스를 눌러서 옆으로 움직여주고 알와이 구십을 눌러서 옆으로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스케일 단축키 S를 눌러서 이렇게 크기를 작게 해주고 정면 단축키 일, G를 눌러서 바퀴의 위치를 잡아줍니다. S, X를 눌러서 이 바퀴의 크기를 원하는 대로 바꿔줍니다. G를 눌러서 이 차량 바퀴가 위치할 곳으로 잡아주고 정면에서 다시 한번 보고 측면에서도 봐줍니다. 그 다음에 이 바퀴 같은 경우에는 휠을 잡아줘야 되는데요. Face Select를 하거나 숫자키 삼을 누른 다음에 이 부분을 선택하고 Inset 단축키인 알파벳 I를 누르고 살짝 타이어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E를 눌러서 살짝 안쪽으로 넣어주고 다시 I를 눌러서 이제 이번에는 휠을 잡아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더 I를 눌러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알파벳 E를 누르고 안쪽으로 모양을 잡아줍니다. I를 눌러서 다시 한번 잡아주고 E를 눌러서 이번에는 밖으로 빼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케일 단축키 S를 눌러서 이렇게 원하는 모양을 잡아줍니다. 사실 이 바퀴와 휠 모양은 로우 폴리 스타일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Face Select를 한 칸씩 띄면서 Shift 키를 누른 채 선택을 해주고 알파벳 E를 눌러서 안쪽으로 이렇게 휠 모양을 잡아줍니다. 휠 모양을 잡았으면은 여기다 두고 알파벳 L을 누르면은 이 바퀴가 다 선택이 됩니다. 측면 단축키 삼을 누르고 Shift T, Y를 눌러서 뒷바퀴의 위치도 잡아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좌우로 바퀴가 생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측면 단축키 삼을 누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Knife tool이 있는데요. Knife tool의 단축키인 알파벳 K를 누른 다음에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이렇게 원하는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 이렇게 연결이 됐는데요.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다시 왼쪽을 선택해서 원하는 모양으로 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선택이 끝났으면은 엔터키를 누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다시 Face Select 상태에서 Shift 키를 누른 채 이렇게 면을 선택해 줍니다. 그 다음에 Extrude 단축키 알파벳 E를 눌러서 살짝 밖으로 빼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 바퀴와 그 위에 보호하는 부분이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컨트롤 R을 눌러서 loop cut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이 가운데에 위치시켜 준 다음에 Face Select를 선택하고 가운데 부분을 선택해서 알파벳 I를 눌러서 이렇게 모양을 하나 잡아주고 E를 눌러서 밖으로 한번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지금 차량이 너무 높은 것 같은데요. 이럴 때는 이 Edge Select를 하거나 숫자키 이를 누른 다음에 Shift 키를 누른 채 이 엣지를 선택한 다음에 이동 단축키 G를 두 번 누른 다음에 아래로 살짝 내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부분에 조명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다 선택을 해제한 다음에 Shift A를 누르고 실린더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G, X를 눌러서 옆으로 움직여 준 다음에 R, X 구십을 눌러서 정면을 바라보도록 해줍니다. 스케일 단축키 S를 눌러서 작게 만들어주고 측면 단축키 삼을 누른 다음에 이 조명이 위치할 곳으로 옮겨줍니다. 다시 일을 누르고 정면에서 조명이 위치할 곳에 이렇게 위치시켜줍니다. 스케일 단축키 S, 이동 단축키 G를 눌러서 적당하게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Face Select를 해주고 I를 눌러서 살짝 모양을 잡아주고 E를 눌러서 뒤쪽으로도 움직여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차량의 사이드 미러와 이 손잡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Shift A를 눌러서 큐브를 하나 만들어주고 G, X를 눌러서 옆으로 움직여준 다음에 스케일 단축키 S를 눌러서 크기를 작게 만들어줍니다. 일을 눌러서 정면에서 보고 이 사이드 미러가 위치할 곳으로 옮겨줍니다. 스케일 단축키 S를 눌러서 조금 더 작게 만들어주고 측면 단축키 삼을 누른 다음에 옆에서도 사이드 미러가 위치할 곳으로 옮겨줍니다. G, Z, G, Y를 눌러서 적절하게 위치를 잡았으면은 Face를 선택하고 E를 눌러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준 다음에 R, Z를 눌러서 살짝 꺾어줍니다. 그리고 위에도 선택하고 다시 E를 눌러서 스케일 단축 S를 눌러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줍니다. 이 face를 선택하고 Inset 단축키인 알파벳 I를 눌러서 살짝 모양을 잡고 E를 누른 다음에 뒤로 살짝 움직여서 이 사이드 미러의 위치를 잡아줍니다. 이번에는 동일하게 Shift A, Cube, G, X, 스케일 단축키 S, G, X를 눌러서 이 손잡이가 위치할 곳으로 옮겨줍니다.
스케일 단축키 S를 눌러서 작게 만들어주고 S, Z를 눌러서 높이는 낮게 해주고 S, Y를 눌러서 살짝 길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S, X를 눌러서 이렇게 손잡이 모양으로 잡아준 다음에 G, X를 눌러서 이 손잡이가 위치할 곳으로 옮겨줍니다. 그 다음에 이 면을 선택한 다음에 알파벳 E를 눌러서 Extrude를 해주고 R, Z를 눌러서 이렇게 꺾어줍니다. 다시 E를 눌러주고 R, Z, 그 다음에 E를 눌러서 이 안쪽으로 움직여줍니다. 동일하게 이 뒷면에 대해서도 E를 눌러서 살짝 빼주고 R, Z를 눌러서 꺾어주고 E를 누르고 R, Z를 눌러서 꺾은 다음에 다시 E를 눌러서 이 차량 안쪽으로 움직여줍니다. 이 손잡이가 너무 큰 것 같으면은 이 한 부분을 선택한 다음에 알파벳 L을 눌러서 전체 선택을 하고 G, X를 눌러서 살짝 움직여줍니다. 그 다음에 S를 눌러서 살짝 크기도 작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앞문에 대해서 손잡이를 만들었으면은 Shift D를 누르고 Y를 눌러서 이 뒷문에 대해서도 손잡이를 복사해서 옮겨줍니다. 지금 차량 범퍼가 빠졌는데요. Shift A를 눌러서 큐브를 하나 만들어주고 이번에는 여기 clipping을 체크해줍니다. 그 다음에 G, Z를 눌러서 위로 옮긴 다음에 S, X를 눌러서 크기를 X축으로 바꿔주고 S, Z를 눌러서 이렇게 모양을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S, Y를 눌러서 두께도 줄여준 다음에 측면 단축키 삼, 이동 단축키 G를 눌러서 이 범퍼가 위치할 곳으로 옮겨줍니다. 지금 너무 큰 것 같은데요. 스케일 단축키 S를 눌러서 살짝 모양을 잡아주고 G, Z를 눌러서 이 Z축으로도 모양을 잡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Shift D를 누르고 Y를 눌러서 측면 단축키 삼을 누르고 이 뒤에 부분에 대해서도 이 범퍼가 위치할 곳으로 움직여줍니다. S, Y를 눌러서 이 크기도 조절해줍니다. 다시 G, Y를 눌러서 조금 더 위치를 옮겨줬습니다. 지금 차량 같은 경우에 정면 단축키 일을 눌러서 보면은 여기가 너무 평면인데요. 이럴 때는 이 Edge Select를 선택하고 여기를 선택한 다음에 이동 단축키 G, Z를 눌러서 살짝 앞에 본네트를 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선택하고 G, Z를 눌러서 살짝 모양을 잡아줍니다. 지금 로우 폴리 스타일이기 때문에 이 차량의 비율이 조금 안 맞을 수도 있고 모양이 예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어, 그런 것들은 조금 더 시간을 투자하면은 모양을 잡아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뒷부분에 대해서도 이 부분을 선택하고 G, Z를 눌러서 살짝 뒤에 있는 부분도 이렇게 모양을 잡아줍니다. 지금 간단하게 차량의 이제 모델링이 끝났는데요. 정말 간단하게 이 차량의 material 부분도 설정해 보겠습니다. Tab키를 눌러서 Object mode로 간 다음에 여기 Material Properties로 가줍니다. 그 다음에 기본으로 Car Body라고 해서 이 material을 하나 만들어주고 이 base color는 원하는 색깔로 잡아줍니다. 색깔을 보기 위해서 viewport shading은 Rendered View로 바꿔주겠습니다. 지금 바닥이랑 조명이 없어서 어두운데요. Shift A를 눌러서 mesh plane을 하나 추가해주고 스케일 단축키 S, 숫자키 오십을 눌러서 크기를 키워준 다음에 G, Z를 눌러서 바닥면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라이트가 지금 안 보여서 어두웠는데요. 이 라이트를 선택하고 여기 Hide를 다시 체크를 해제해서 빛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차량의 색깔이 하나 입혀졌는데요. 이번에는 이 유리창에 대해서도 재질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을 선택한 상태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New를 누른 다음에 이번에는 Window라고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metallic은 일로 해주고 roughness는 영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base color는 검은색으로 만들어 준 다음에 Tab키를 눌러서 Edit mode로 들어가 줍니다. 그 다음 Face Select를 하기 위해서 숫자키 삼을 누른 다음에 이 창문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렇게 선택하고 그 다음 여기 Materials에서 Windows를 체크한 다음에 Assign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 창문에 해당되는 부분은 이 두 번째 material인 Windows가 추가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의 부분에 대해서도 Windows를 assign 해줍니다. 그리고 이번엔 간단하게 조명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른 다음에 New를 누르고 이름은 Light라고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emission 값을 한 노란색 정도로 만들어주고 이 emission strength는 오로 해줍니다. 그리고 Face Select 상태에서 이 조명에 해당되는 부분을 선택하고 오른쪽 Material에서 Light를 선택한 다음에 Assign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조명에 해당되는 부분은 색이 밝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조명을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Edit mode에서 Face Select를 선택하고 이 조명 부분을 선택해 줍니다. 지금 조명이 밝아서 표시가 잘 안 나는데요. 어쨌든 이 상태에서 Shift S를 누른 다음에 여기서 Cursor to Selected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쓰리디 커서가 방금 선택했었던 이 face로 움직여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Tab 키를 눌러서 Object mode로 나간 다음에 Shift A를 누르고 Light, Spotlight를 하나 추가해 줍니다. 그러면 쓰리디 커서가 위치했던 곳에 이렇게 조명이 추가된 걸 볼 수 있는데요. 지금 기본으로 방향이 아래를 보고 있습니다. 알, X를 눌러보면은 이렇게 회전이 되는데 왼쪽 위에 보는 것처럼 마이너스 구십 도가 돼야 이 조명이 정면을 바라봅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구십을 누르고 엔터를 눌러줍니다. 지금 조명이 선택된 상태에서 오른쪽에 Object Data Properties에서 이 파워가 기본이 십 와트인데 천 와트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닥에 조명이 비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Shift D, X를 눌러서 반대쪽에 해당되는 곳에도 조명을 위치시켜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차량이 있고 조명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조명의 효과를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는 Shift A를 눌러서 Mesh Cube를 하나 추가해 줍니다. 그러면 이 큐브를 이용해서 볼륨 효과를 줄 건데요. 큐브 때문에 이 자동차가 안 보입니다. 이 큐브를 선택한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Object Properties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 아래에 Viewport Display가 있는데 기본이 Display as Textured로 되어 있는데 Bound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스케일 단축키 S를 눌러서 이 차량이 다 포함될 정도로 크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래 timeline 창을 위로 올려주고 여기 왼쪽에서 Editor Type을 Shader Editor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New를 누른 다음에 기본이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인데요. 마우스 왼쪽 선택하고 X를 눌러서 지운 다음에 Shift A를 누르고 Shader에서 Principled Volume을 하나 추가해 줍니다. 그리고 이 볼륨을 마우스 왼쪽 드래그해서 Material Output Input의 볼륨과 연결시켜 줍니다. 그러면 차량이 지금 안 보이는데요. 이것은 이 density가 너무 두꺼워서입니다. 이 density를 영 점 영오 정도로 바꿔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뿌옇게 차량이 살짝 보이고 조명에 의해서 이 안개 같은 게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안개 효과를 조금 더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는 이 Spotlight를 선택하고 여기에서 Object Data Properties에서 이 조명을 천 와트가 아니라 오천 와트 정도로 더 크게 만들어줍니다. 반대쪽에 있는 조명에 대해서도 오천 와트로 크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지금 카메라가 안 보이는데요. 여기 hide 기능을 다시 체크를 해제해 주면은 이렇게 카메라가 보이고 numpad 영을 눌러서 카메라 view로 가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로우 폴리 자동차를 볼 수 있고 뿌연 안개와 조명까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Render Engine은 이브이 상태에서 bloom 효과를 선택해 주면은 이 조명 부분이 조금 더 밝게 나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로우 폴리 자동차를 만들어 보고 material을 입혀보고 조명을 어떻게 조절하는지 설명해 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부탁드립니다.